이천이십오 년 여전히 뜨거운 트로트 열풍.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기는 이천이십오 년에 접어들어도 식을 줄을 모릅니다. 특히 TV조선의 간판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로트 삼가 방영될 때마다 폭발적인 관심이 쏟아지면서 예능 프로그램 부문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기업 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일월 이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에 따르면 미스터 트로트 삼는 지난 일월 대비 브랜드 평판 지수가 육십사 점 육구 퍼센트나 상승하며 시청자들의 지속적인 사랑을 입증했습니다. 무대 영상이 유튜브 조회수 사백만 회를 돌파한 참가자부터 삼 주 연속 인기투표 일 위를 달성한 스타, 그리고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린 도전자까지 이번 미스터 트로트 삼에는 다양한 개성과 매력이 넘치는 참가자들이 가득합니다. 과연 당신이 응원하는 최애 트로트 스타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브랜드 파워 순위에 오른 여덟 명, 팔 위부터 일 위까지의 이야기를 만나봅시다. 브랜드 파워 팔 위, 천길. 트로트와 패션을 넘나드는 스타일 아이콘. 천길의 등장은 마치 패션쇼를 방불케 합니다. 기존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 의상과 전혀 다른 감각적인 스타일링은 늘 화제를 불러일으키죠. 그의 무대는 노래뿐만 아니라 의상, 액세서리, 헤어스타일까지 모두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됩니다. 지난달 본선 이 라운드에서 선보인 강렬한 레드수트와 화려한 액세서리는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를 달궜고, 동일한 디자인의 의상이 패션 브랜드에서 순식간에 품절될 정도로 팬들의 폭발적 관심을 받았습니다. 트로트계의 지디라고 불릴 만큼 자유롭고 실험적인 시도는 천길의 트레이드마크입니다. 무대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재해석과 스타일은 심사위원조차도 천길이 부르면 완전히 다른 곡이 된다라고 극찬할 정도입니다. 전통 트로트의 팝 요소를 가미하거나 복고풍 멜로디를 현대적으로 재탄생시키는 등 그의 무대는 늘 예상을 뛰어넘는 창의력으로 가득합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천길의 퍼포먼스 영상은 게시 후 단 삼 일 만에 조회수 백오십만 회를 돌파, 참가자 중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댓글창에는 이건 트로트를 넘어 케이팝 아이돌 무대를 보는 것 같다. 우리나라 트로트계에 이런 예술가가 있었다니 놀랍다 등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천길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가 되고 있습니다.
패션 및 뷰티 업계에서 그에게 러브콜을 보낼 정도로 그의 스타일은 주목할 만하며 심지어 일부 브랜드에서는 천길 에디션을 논의 중이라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과연 천길이 앞으로 남은 라운드에서 어떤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되지 않나요? 브랜드 파워 칠 위 천록담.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음악 혁신가. 천록담은 트로트의 기본적인 정서를 지키면서도 록, 락, 팝, 힙합, 이디엠 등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접목해 전혀 새로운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그의 무대는 예측 불가능이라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매번 색다른 곡 해석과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경연에 익숙하지 않은 젊은 시청자마저 트로트가 이렇게 재밌는 장르였나 라고 느낄 만큼 신선한 충격을 안겨줍니다. 천록담은 미스터트롯 삼 출연 전부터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음악적 실험 정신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 예능 토크쇼에서는 트로트 곡을 완전히 록 스타일로 편곡해 부르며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달궜는데 방송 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천록담의 무대는 유튜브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드러냅니다. 첫 번째 본선 무대 영상이 업로드된 지 하루 만에 육백만 회를 돌파해 화제가 되었는데 그 후로도 꾸준히 조회수가 상승하며 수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사람 무대는 한편의 공연처럼 완벽하다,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바꿔준 주인공이라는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죠. 천록담은 음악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 퍼포먼스 구성 능력에서도 발군입니다. 록 밴드와 협업한 트로트, 힙합 스타일로 재해석한 전통가요 등 상상조차 못했던 시도를 통해 매번 이번에는 또 뭘 보여줄까 하는 기대감을 자아냅니다. 심사위원들도 전혀 지루할 틈이 없는 무대라며 열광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가 진행될수록 천록담의 혁신은 더욱 극적으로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트로트 플러스 이디엠 콜라보 영상 등으로 회자되며 국경을 뛰어넘는 음악적 가능성이 증명되고 있죠. 그의 무대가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주목해봅시다. 브랜드 파워 육 위 박지후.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 젊은 감각의 스타 탄생. 박지후는 전통 트로트가 가진 감성과 멜로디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퍼포먼스와 무대 장치를 가미해 트로트의 미래를 제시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곡 전체의 흐름을 세련된 퍼포먼스로 구성해 젊은 층조차 트로트가 이렇게 스타일리시할 수 있나 라는 반응을 보이게 만들죠.
특히 십 대, 이십 대 팬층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미스터트롯 삼가 시작된 이후 박지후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급증했고 그의 영상에는 아이돌 팬 문화를 연상시키는 응원 댓글이 넘쳐납니다. 실제로 유튜브에 업로드된 무대 영상 중 하나가 단 하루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기록하면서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칭이 따라붙기 시작했습니다. 박지후의 강점은 노래와 춤, 무대 매너까지 모두 균형 잡힌 멀티 퍼포먼스에 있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흥겨운 리듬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면서 가창력은 결코 놓치지 않죠. 심사위원들은 이를 두고 트로트의 젊은 피가 등장했다, 대중성과 예술성을 두루 갖춘 미래형 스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박지후는 스타일링 역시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입니다. 경쾌한 무대 연출과 감각적인 의상, 아이돌급 비주얼까지 겸비해 세대간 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무대를 선보이며 그 영향력은 점점 확대될 전망입니다. 특히 일부 의류 브랜드와 뷰티 업계에서 러브콜을 보낼 정도로 그가 가진 아이콘으로서의 가치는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후는 트로트는 올드하다는 편견을 단숨에 날려버리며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브랜드 파워 오 위, 유지우. 팔 세 천재, 다이아몬드 보이스의 등장. 이번 시즌에서 가장 충격적인 무대 중 하나를 꼽으라면 단연코 팔 세 최연소 참가자 유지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대 위에서 전혀 긴장한 기색 없이 오히려 어른들도 소화하기 쉽지 않은 구슬픈 트로트 곡을 완벽히 불러 시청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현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집중도가 높아집니다. 유지우의 목소리는 맑고도 단단하며 감정을 실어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슬픈 노래 가사를 표현할 때 그의 표정과 눈빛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주죠. 심사위원들은 그를 가리켜 미래의 트로트 보석이라고 부르며 현재도 충분히 대단하지만 앞으로 더 놀라운 성장이 기대된다고 입을 모읍니다. 유지우의 첫 본선 무대 영상은 업로드된 지 단 여섯 시간 만에 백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댓글에는 이 아이의 목소리를 듣다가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이게 정말 여덟 살의 감성이라니 믿을 수가 없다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방송 이후 그의 무대 영상들은 꾸준히 조회수가 상승해 현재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있으며 국내외 팬들이 그의 놀라운 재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여러 기획사와 음반사에서는 유지우 영입을 두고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토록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을 갖춘 가수는 흔치 않기 때문이죠. 과연 유지우가 결승전까지 올라 전설적인 최연소 우승자의 역사를 쓸 수 있을지 트로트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랜드 파워 사 위 최재명. 유튜브 조회수 신기록을 연이어 만드는 화제 제조기. 최재명은 무대를 공개할 때마다 트로트 신드롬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 업로드된 그의 무대 영상은 스물네 시간 만에 수십만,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곤 하죠. 트로트 장르가 젊은 세대에게도 통할 수 있음을 그야말로 몸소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중 인상 깊은 한 소절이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등 에스엔에스에서 밈, 밈처럼 퍼지고 있으며 커버 영상이나 패러디 게시물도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젊은 층의 유입이 가속화되면서 최재명은 바이럴 스타로 급부상했는데 트로트 영상이 이처럼 빠른 속도로 퍼지는 일은 극히 드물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꾸준히 팬들과 소통해온 최재명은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하면서 그의 이름을 전국적으로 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유의 매력적인 음색과 곡마다 다른 캐릭터로 변신하는 무대 연출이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심사위원들은 트로트 무대에서 이렇게까지 폭넓은 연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신기하다라며 그의 무대를 극찬해왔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 창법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케이팝 퍼포먼스를 연상시키는 세련된 안무와 표정 연기를 절묘하게 섞어냅니다. 덕분에 중장년층뿐 아니라 케이팝 팬들까지도 그의 무대에 열광하고 있죠. 트로트와 케이팝의 매력이 합쳐져 이렇게 대중적일 수 있다니 라는 반응이 끊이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과연 최재명이 이 폭발적인 유튜브 신드롬을 등에 업고 결승까지 진출해 새로운 트로트 역사를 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브랜드 파워 삼 위 박경덕. 세대를 잇는 깊은 감성 보컬, 트로트 통합의 주역. 박경덕은 중장년층을 대표하는 참가자로 등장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젊은 참가자들이 주를 이루는 경연에서 그가 선보이는 무대는 인생 경험이 녹아든 트로트란 무엇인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박경덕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삶의 무게와 진정성이 시청자들을 울립니다. 그가 부른 나이가 어때서 무대는 방송 직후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단 열두 시간 만에 팔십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댓글에는 노래 듣다가 부모님 생각나서 눈물이 났다, 트로트가 이렇게 진심을 담아낼 수 있는 장르임을 깨달았다 등의 반응이 이어집니다. 박경덕은 중장년층 팬들에게는 추억의 감성을, 젊은 층에게는 색다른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박경덕의 장점은 탄탄한 저음에서 뿜어져 나오는 묵직한 울림입니다. 무대를 보면 그의 표정과 손짓, 그리고 호흡 하나하나에 오랜 연륜이 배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심사위원들은 한편의 공연을 본 것 같다고 입을 모으며 그의 표현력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박경덕은 중장년층 시청자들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으면서도 젊은 세대에게도 호감을 얻고 있다는 점이 의미심장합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우리 할아버지가 좋아하던 트로트를 이제 나도 즐기게 됐다라는 글이 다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는 박경덕이 트로트 세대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음을 방증하죠. 브랜드 파워 이 위, 손비나. 가창력, 스타성, 무대 장악력, 삼박자를 갖춘 차세대 엔터테이너. 손비나가 무대에 오르면 시청자들은 어느새 그의 퍼포먼스에 온 신경을 빼앗깁니다. 파워풀한 고음과 애절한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보컬 실력, 거기에 곡 분위기에 맞춰 완벽하게 변신하는 무대 연출력까지 손비나는 이미 여러 언론에서 트로트계를 이끌 차세대 스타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방송 이후 손비나의 출연 영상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빠르게 퍼져나가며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특히 본선 삼 라운드 무대는 업로드된 지 다섯 시간 만에 구십만 조회수를 돌파해 그가 가진 브랜드 파워를 다시금 실감케 했습니다. 패션 매거진부터 경제지까지 다양한 매체에서 손비나를 인터뷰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으며 그를 모델로 기용하려는 광고업계의 러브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비나는 무대마다 전혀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며 노래와 퍼포먼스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종합예술을 선보입니다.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정확히 살리면서도 때로는 화려하고 스포티한 의상으로 아이돌 무대를 방불케 하는 매력을 펼치죠. 심사위원들은 이 정도면 이미 프로 무대 경험이 많은 가수 같다며 그의 완성도 높은 무대를 칭찬해왔습니다. 손비나의 팬클럽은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서 가파르게 성장 중이며 방송 직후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그의 이름이 오르는 것은 이제 일상다반사입니다.
강력한 팬덤과 화제성은 그를 결승전 유력 후보로 만들기에 충분해 보이죠. 미스터트롯 삼가 더욱 무르익어갈수록 손비나가 보여줄 새로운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브랜드 파워 일 위, 김용빈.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태자, 이 시대가 기다려온 완벽한 가수. 이번 시즌 가장 뜨거운 참가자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다수의 시청자들은 김용빈의 이름을 꼽습니다. 그는 파워풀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매주 경연이 끝날 때마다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하죠. 삼 주 연속 인기투표 일 위에 빛나는 그의 존재감은 압도적입니다. 김용빈이 부른 지별, 가상 예시 무대는 업로드 후 스물네 시간 만에 백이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 사상 최단시간 최다 조회수를 갈아치웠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는 이건 레전드 무대다, 그가 우승하지 않는다면 이상할 정도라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죠. 음악 전문 평론가들도 이 시대 트로트의 정점을 보여주는 참가자라며 높은 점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그의 브랜드 가치는 이제 방송을 넘어 광고계까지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식품, 패션, 가전 등 다양한 업계에서 김용빈을 모델로 기용하려고 물밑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니 이미 캠프 스타로서의 길도 활짝 열려있는 셈입니다. 또한 국내외 음악 팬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면서 김용빈의 해외 진출 가능성 역시 점쳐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트로트가 갖고 있는 서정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무대 구성력을 모두 뛰어나게 보여줍니다. 한 곡을 부를 때마다 무대가 하나의 드라마가 되는데 이는 그가 노래 속 이야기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표현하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게다가 소탈하고 따뜻한 매력 덕분에 전 세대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죠. 현재 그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팬덤의 결집력 역시 대단해 방송에서 그가 노래를 끝마칠 때면 에스엔에스가 동시에 들썩이는 김용빈 신드롬이 이어집니다. 과연 김용빈이 결승전까지 독주를 이어가며 트로트계의 새 전설을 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팔 위부터 일 위까지 각자의 개성과 매력으로 미스터트롯 삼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는 참가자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도 뜨거운 트로트 열풍은 이들의 독창적인 무대와 팬들의 열광으로 한층 더 큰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누구를 가장 응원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최애 가수를 남겨주세요. 다가올 라운드에서 더 놀라운 무대와 감동을 선사할 이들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우리 함께 미스터트롯 삼가 만들어갈 새로운 트로트 신화를 지켜보아요.